안녕하세요, 수암입니다. 오늘은 가을비가 부슬부슬 내리고 있는데요. 해남에 가는 길에 잠시 짬을 내서 전남 부안군 하서면 청호리 산 135번지에서 영면을 취하고 계신 고홍건의 묘를 살펴보러 왔습니다.
공의 본관은 제주, 자는 입부로 성주 판관이었던 부친 고현과 장례원 사이를 역임한 조필의 따님이신 어머니 한양조씨 슬하에서 태어나 23살에 무과에 급제한 뒤 도성을 지키는 수문장, 이괄의 난 때는 인조를 공주로 호종하였고 병자호란 시 남한산성의 서쪽 문을 지키는 수문장 등 무관으로서 나름의 공을 세웠으며 벼슬은 종이품 가선대부 지중추부사에 이르렀고 영원군에 책봉되었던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묘지 좌측 뒤편에 우뚝 솟은 현무, 즉 석불산의 기상이 대단합니다. 좌측으로 길게 뻗어내리며 묘지를 중심으로 둥그렇게 선회하는 좌청룡의 모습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현무에서 갈라진 산줄기가 길게 뻗어나가면서 묘지를 중심으로 선회하는 우백호의 형상도 아주 좋습니다. 즉 현무인 석불산에서 이와 같이 뻗어내린 산줄기가 묘지로 입수가 됩니다. 그리고 좌측과 우측으로 뻗어내린 산줄기에서 갈라진 지엽들이 묘지를 중심으로 겹겹이 감싸는 형상입니다. 묘지 옆에는 총생한 여러 귀봉 길사가 종을 하고 있는데요. 그 형상이 아름답습니다. 그러므로 묘지의 보편적인 입지는 좋은 편입니다. 고두황의 신도비가 서 있는데요. 고두황은 족제인 고홍선의 아들로 고홍건이 후사가 없어 고두황을 양자로 들였고 종이품 동지 중추부사에 올랐던 인물입니다. 전라북도 문화재자료 제111호로 지정되어 있는 고홍건의 신도비입니다.
호조판서로 지정된 영성군 고희의 신도비인데요. 고홍건이 고현의 아들로 태어나 백부인 고해의 양자로 들어갔다고 합니다. 즉 고해의 양자가 영원군 고홍건이고 고홍건의 양자가 고두황인 셈입니다. 제원군 고사렴의 신도비인데요. 함경도 병마우를 역임하셨던 고홍건의 조부이십니다. 맨 앞에서 영면을 취하고 계신 분은 동정대부 일과 숙부인 원주 변씨입니다. 이곳에서 영면을 취하고 계신 분은 자원대부 지증추부사 영원군 겸 오이도총부 도총관 홍건지묘, 정부인 함양박씨 부, 정부인 기계유씨 부라 되어 있네요. 증차헌대부 호조판서 첨지의금부사 행 가선대부 영성군 고희지묘, 정부인 불영김씨 부라 되어 있습니다. 즉 고홍건의 양부가 영면을 취하고 계신 묘입니다. 증가선대부 공조참판 겸 동지의금부사 행 어모장군 오이도총부 경력 고공휘 세호지묘, 정부인 경주김씨 부자라 되어 있는데요. 이곳에서 영면을 취하고 계신 분은 고홍건의 증조부입니다. 뒤편에 상사화를 심어 꽃밭을 조성해 놨는데요. 면이 아주 넓고 견실한 산줄기가 저 밑에서부터 서서히 고개를 쳐들고 올라오는 형상입니다. 그리고 가장 높은 만댕이, 즉 산정에 증조부 고세호의 묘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밑으로 약간 내려앉은 곳에 양부인 고희의 묘지를 조성해 놨습니다. 중심에 고홍건, 좌측에 정부인 함영박씨, 우측에 정부인 기계요씨 등 세 개의 묘를 조성해 놨는데요. 묘지가 자리 잡고 있는 당판이 상당히 넓습니다. 그리고 고개를 한 번 더 숙인 곳에 동정대부 우일과 숙부인 원주 변씨 묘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요, 묘지를 통과한 산줄기가 솔밭을 지나 저 밑에 저수지가 있는 곳까지 길게 뻗어 내리는 형상입니다. 즉 묘지를 통과한 산줄기가 묘지 앞에서 이와 같이 좌측으로 뻗은 요도를 지지해서 우측으로 방향을 전환한 후 우측으로 뻗은 요도를 지지해서 좌측으로 거듭해서 방향을 전환하는 형상입니다. 즉 묘지를 입산 산줄기가 묘역이 조성되어 있는 땅을 형성하고 단출하게 마무리가 된 것이 아니라 계속 변화를 거듭하면서 진행하는 형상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현재 묘지가 조성된 곳은 용맥이 멈추지 않고 지나가는 지점, 즉 과룡처라 할 수 있고, 이런 과룡체는 혈이 맺히지 않습니다. 오늘은 가랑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와중에 잠시 고홍건 일가의 묘역을 살펴봤는데요. 답사는 보람이 있으면 보람이 있는 대로, 또 아쉬우면 아쉬운 대로 오늘도 가벼운 마음으로 답산을 마쳤습니다. 혈, 즉 명당의 영험한 기운을 빌려서 가족이 모두 안녕하고 무탈하게 장수하기를 바란다면 반드시 용진처, 즉 산줄기가 모든 변화를 끝내고 안정을 찾은 곳에서 명당길지를 찾아야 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까지 소중한 시간을 할애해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 올립니다. 감사합니다.